안녕하세요, 박현지입니다. 오늘 제가 그 네루네루네 되게 인상 깊었어요. 그 인상 <clears throat> 깊긴 깊었는데 첫 popping 쿠킹이긴 했는데 이거 잘랐어요, 그냥. 이거 이거 똥 모양하고 이거를 원래 이렇게 어디 갔지?
뭘 잘라?
어디 갔냐?
못 찾아?
받침대. 아, 받침대래. 높이 올려주는 거. 그거 어디서 났냐?
이거? 몰라. 그냥 거치대에 있던가?
<clears throat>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요. 받침대를 대서 이렇게 높였어요. 이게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이걸 가위로 잘랐고요. 삼각 물통. 그리고 이번엔 제가 내일인가? 아, 내일이래. 다음 주인가? 그쯤에도 아마 또 popping 쿠키를 할 거예요.
다음 주라니 오늘 사야지.
매번 주에만 다 살 거니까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일단 네루네루네 만들 건데 네루네루네 무슨 맛을 만들지는 잘 모르겠어요. 대신 여기 제가 뭐 무슨 맛을 만들지 생각하는 동안 주문해 주실 분이 있으세요? 박현서 분이라고 제 동생인데 되게 잘 알아요, 저를. 그래서 이거 삼각 물통에 대해 쓰임새도 알려주시고, 그냥, 그거래. 아, 잘못 말했다. 제가 오늘은 네루네루네 신제품, 제가 만드는 신제품 할 건데, 아직 제가 부족하니까, 뭐, 그렇게 되고, 일단, 햄스터 좀 보고 계세요. 햄스터는, 아, 이거 더 높일 게 있어야 되네. 아, 야!
응?
아, 진짜.
이 정도 됐어? 이거 하나 더 올릴까?
아니야. 이 정도면 됐어요. 야, 이거 좀, 현사, 이거 좀 잠깐 보고 있어줘.
응. 귀엽죠? 햄스터. 꺼내볼까요? 얘도 나가고 싶나봐요? 아닌가? 에잇! 나가기 싫나봐요. 힝. 뭐해?
오늘은, 이거, 그냥 쿠앤크 있잖아요. 쿠키앤크림 이걸로 네루네루네 만들 거고요. 준비물은 좀 이따가 소개해드릴게요.
자, 일로 와봐.
여기 있네, 슈팅스타. 여기. 비비비비비비.
있긴 있는데 나 그건 오늘은 못 먹으려고 이렇게 했고요.
나 이거 진짜.
네, 자, <clears throat> 잠깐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깐 기다려주세요. 찍찍찍찍.
응?
이거를 계속 보고 계세요. 제가, 야, 네 핸드폰 좀 줘봐.
왜?
핸드폰 안 줘?
내 실내 주머니 앞주머니 있어.
아이씨, 뭐 저런 데다 줘. 아, 이거 엄마한테 전화한다. 아, 네, 엄마한테 전화하는 부분이야? 뭐 무서워해.
아, 이제 찢을 거야. 나 아까 전에 꼴레라고 했거든. 그치?
어쨌든 잠깐 엄마한테 통화하고 오겠습니다. 기상, 기상. <laughs> 귀엽죠? 네, 이건 잠깐 밀어넣고 깨끗함.
어?
깨끗, 깨끗. 네, 슈팅 하지 마라.
잉어빵.
슈팅스타 있잖아요. 슈팅스타로 이거 만들었어요. 네루네루네.
응. 이걸로.
소다 맛. <laughs> 소다 맛이냐?
소다 맛이야, 이게?
뭔 맛이냐?
예?
어쨌든 소다 맛으로 괜찮다 했고,
탄산 캔디 맛.
탄산 캔디 맛? 그리고 이거 뭐냐. 그거 할 게 필요한데.
아, 스트로베리 맛. 그럼 딸기 맛인데? 안녕, 안녕, 안녕.
그냥 그 뭐냐. 과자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거는 과자를 잘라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쓰기로 했고요. 야, 너 잠깐 도마 있잖아. 아, 도마래. 잘못 말했다.
정말?
과일 깎는 그 쟁반 있잖아. 그것 좀 갖고 와봐.
뭘 도마야?
수제 네루네루네 신제품 초코맛. 이 정도를 잘라놓고 이 정도를 잘라놓아요. 그럼 진짜 이거 이렇게.
여기? 녹을 것 같아, 나 이거 먼저 넣어놔.
물도 떠와. 응. 이렇게 했고, 일단 잠깐만요.
뭐라고?